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시청 앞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은 지난번 남산 라이딩을 성공적으로 마치고 나서 오늘은 북악 라이딩에 도전해보고자 왔습니다. 더 추워지기 전에 제가 북악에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끝났죠? 설마 여기서 시작인 거 아니죠?
이제 시작인데.
아, 그 다음 주에 또 <laughs> 아, 너무 힘들어요.
자, 지금 소감 어떠세요? 지금 여기 북악 초소 초입까지 왔어요. 이제 시작인데.
어, 다들 어떻게 다니세요? <laughs> 아니, 여기 올라온 게 저는 다 끝인 줄 알았는데 아직 시작도 안 했다네요.
이제 시작이에요. 이제 시작인데, 네, 여기가 시작점인데 할만해요.
여기가 시작점이라고요? 아, 다들 진짜 대단하시네요.
로꼬님도 대, 대단하신데요. <laughs> 지금 자전거 몇 번이나 탔다고 북악, 남산도 클리어하고 이제 북악 클리어하면 다음번엔 대관령이에요.
저는 네?
대관령이요. 왜 사람들이 그렇게 열심히 자전거를 매일매일 타는지 알겠죠?
진짜 열심히 타야지 이런 데 오겠네요. 저 그래도 나름 연습 많이 하고 왔는데 굉장히 어렵군요.
많이 하고 와서 그나마 이 정도예요.
<laughs> 그래요?
네.
와, 저는
만약에 연습 안 했으면 여기도 못 왔죠.
저 오늘 끌어야 될 것 같아요.
이미 아까 한번 끄셨잖아요. 내려서.
왔으니까 해야죠.
아, 저 지금 너무 구차하게 나오지 않아요?
맞아요. 구차해요.
아, 아, 그래도 오늘 끝까지 한번 올라가 볼게요.
우리 로드꿈나무 근성을 보여주세요.
저는 꿈나무니까.
음, 좋았어요. 아까 십오 분이라고 하셨는데
<laughs> 여기까지 오는데 삼십 분 걸린 것 같은데?
<laughs> 자, 그러면 십오 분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 안 오는지 확인하시고요. 항상 여기 차가 북악은 저쪽에서 네, 지금 큰 차들도 저렇게 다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차 조심하셔야 되고요.
보통 다들 아, <laughs> 어떡해. 시작하자마자
다시 타요.
커피 한잔 하고 가실래요?
아니요, 저 괜찮은데요.
<laughs> 아, 저, 아, 못 올라가, 못 올라가. 아,
자, 출발.
아.
거의 다 왔어요.
얼만큼 왔어요? 다 왔어요?
한 절반 왔어요.
에?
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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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아, 절반? 다 왔다.
자, 끝이 보입니다.
여기 끝이에요?
좀 더 가면 돼요.
아, 우와. 팔각정이 있네? 우와.
자, 이제 구슬 아이스크림 드시러 갈까요?
네.
가시죠.
여기 팔아요? 명물?
북악의 명물.
안녕하세요. 아, 이거 맞아요.
제가 페달식당 할 때 소개해드렸던 아이스크림 두 개 하시죠.
거기서 봤어요. 두 개?
네.
물도 좀 먹어야겠어요.
물도 드시죠.
아, 아 포카리 먹어야겠다.
네, 복귀리 드시죠.
아, 토마토, 토마토. 싫어하시나요?
전 괜찮아요.
어,
자, 이제 결제하시죠.
<laughs> 카드 좀 주세요.
왜요? 저요? 카드 없는데요?
<laughs> 돈 좀 주세요.
돈 없는데요?
아주 맨몸으로 올랐다고요.
그러네요. 잠시만요.
힘들어. 감사합니다.
영수증도 좀 주세요. 영수증 안 받으면 큰일 나요.
아, 안녕히 계세요.
네, 수고하세요. 자, 그리고 여기
우와.
자, 스카이 카페라고 북악에 올라오면 들려야 되는 카페가 하나 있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시죠.
자전거 괜찮나요?
네, 괜찮아요.
지금? 네. 와우.
와,
이런 게
네, 북악에 위에 올라오시면 이렇게 캐논데일과 어, 브롬튼 그리고 스트라이다 등등 여기 삼바다 스포츠에서 취급하는 물건들이 이렇게 전시되어 있고요. 네,
여기 엔에스알도 좀,
자전거를 들어 올리시면 안 됩니다. 소중히 다뤄주세요.
여기 엔에스알 좀 해야 되겠는데요? 왜 저희 회사 없어요?
저희 회사요? 글쎄요, 궁금하네요. 열심히 해야겠어요, 역시.
풍경 미쳤다.
이렇게 브롬튼이 전시되어 있고요.
이거 들고 와도 되나요?
안 되는데 제가 커, 커, 커피를 하나 마실게요.
음.
북악의 명물은 뭐니뭐니 해도 바로 저 빛구슬.
네.
네, 빛구슬이죠.
그리고 여기 카페에서 보니까 풍경도 진짜 엄청 좋네요.
풍경 좋죠. 자전거 탈만 하죠? 북악 한번 올라오시니까 어때요? 올라올만 하지 않나요?
근데 진짜 딱 요 시기에 올라오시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단풍이랑 진짜 여기 산이니까 보시면서 풍경도 진짜 아름다운데 잘 눈에 안 들어와요.
그죠?
<laughs>
어,
여기 근데 들어오니까 진짜 예쁘네요.
경치가 좋은가요?
진짜 짱인 것 같아요.
자전거 타고 올만하죠?
네, 올, 올 때도 왜 좀 이렇게 길에 다 나무가 있어서 예뻤는데 진짜 내려다 보니까 풍경이 짱이에요.
우와.
단풍이랑 은행이랑 절경.